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귀칼 게임입니다. 로블록스의 귀칼의 시대가 가고 주술회전의 시대가 왔는데 귀칼 게임들이 재미가 없어서가 아니라 업데이트를 너무 안하고 있죠. 언제 할런지 참 기다려지긴 하는데 아무튼 기다리는 동안 잊혀지면 안되니까 저희 디코에서 로그데몬을 좀 한다고 깝치는 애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과연 얼마나 실력이 좋은지 한번 봐야겠죠. 기본적으로 이 게임을 우리가 안한지 너무 오래돼갖고 스킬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모르니까 야, 띠띠빵빵 비켜오셈! 이건 뭐였지? 아, 이건 헤어호흡이네. 두 번째 스킬, 세 번째, 네 번째. 아, 뭐야. 아, 필살기가 이렇게 나가는 거구나. 야, 마지막 스킬은 너무 미친놈처럼 한데. 와, 뭐야. 나 이런 게임도 지금 대사를 집어넣고 이런 게임을 넣고 있는데, 지금 이거는 약간 광견병 걸린. 오, 뭐야. 호흡할 때 불 이펙트도 이렇게 나오고. 선생님은 뭔가요? 한번 첫 번째 스킬부터 한번 때려봐요. 똑같이 헤어호흡이야?
이 게임에 좀 특이점이 있다면은 스킬마다 클릭하면 바뀌는 게 좀 있음.
예. 좌클릭, 우클릭. 이거, 좌클릭은 타마리가 그냥 공 두 개 던지는 건데,
뭐 없는 게 더 많음.
우클릭 안 되는데요, 선생님. 아, 없는 게 더 많음? 오로로 못 들고 왔어.
저요, 사람 들고 왔습니다.
아, 이거 뭐야. <laughs> 야, 칼 움직이는 거. 뱀 새끼 마냥 잘했네, 이거. 기본기 해봐요. 아, 채찍 소리가 나네. 오케이, 스킬 봅시다, 빠르게. 세 번째요? 고양이 소리가 이렇게 나네? 네 번째요? 그럼 일단 싸워보자. 이게 싸우는 게임이니까. 3, 2, 1, 고! 과연 자기가 제일 잘한다고 깝치고 있는데 둘 다 헤이호흡으로 갖고 있고, 스킬 쓰고 평타 쓰고 피해서 다시 또 스킬. 이것도 컨트롤이나 뭐 이런 게 필요한가? 그냥 막 스킬 쓰고 컴백 스킬고 해야 되는 거야 이거? 반격기가 있는 게 아니니까. 오, 뭐야. 오, 평타. 오! 오, 잘 쓰는데? 다시 역전으로 평타 치고 스킬 쓰고 다시 평타 치기 전에, 우와, 이 스킬은 뭐야? 아, 스킬이 좌클릭 우클릭 틀리다는 게 똑같은 헤어호흡이라도, 아, 아까 전에는 못 본 우클릭 스킬이 있었는가 보다. 스킬 쓰고 호흡 빨아당기고 있고. 과연 여기서 마무리가 되려나? 평타 치고 마지막 필살기를, 와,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구나. 선생님, 헤어 호흡이 너무 좋아서 그런 거지 않나요? 자, 바로 도전자가 출시를 했네. 카카오를 입은 기영이가 도전을 합니다. 3, 2, 1, 고!
뭐야, 다시. 화염의 호흡인가, 이번에는? 렌고쿠의 호흡이랑 지금 기영이가 뭐 들고 있냐? 이기영의 호흡인가?
타마리요. 타마리요, 타마리.
아, 타마리. 이거 내가 방금 타마리 하는 거 보고 또 좋아 보이니까 타마리를 또 들고 왔구만.
좆됐습니다.
<laughs> 기영아, 너 잘한다며. 너 다 이길 수 있다고 해놓고는 왜.
양치 새끼 이거.
뭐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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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죽었다.
<laughs> 야, 기영아, 뭐하는 짓이냐, 이거. 기영이 확 킬해야지. 아, 염병을 하네? 야, 덤벼라, 씨.
아, 피플이야.
덤벼라, 이 자식아.
제가 했어.
어디서 이거야. 이거 못하는 게, 야, 잘 봐. 평타, 평타 치고, 자, 대시를 피할 수 있지. 다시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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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치고, 공이나 맞아라, 자식아. 여기 한 대 맞고, 자, 필살기를 가까이 올 것 같지? 그럼 여기서, 호로로로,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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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야! <laughs> 아프지? 또 여기서 다시 달려가는 척 하면서 공 던지고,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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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치고, 대시 치고, 호이, 호이! 야, 너 죽을 때 된 것 같은데. <laughs> 야, 달려올 때 공, 공, 공 던지고, 또 올 것 같으면 호로로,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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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야! <laughs> 뒤졌다, 이마. 야, 야, 이거 내가 잘하는 거지?
I don't understand why you.